청주 21선거구 내수북이 더불어민주당 변종오 의원입니다. 얼마 전 청주국제공항 주변에 조성할 계획이었던 공항거점 신도시 사업대상지가 돌연 변경 취소되었습니다. 이로써 청주국제공항과 활주로를 같이 사용하는 제17전투비행단으로 인해 고통받는 인근 지역 주민들이 바랐던 균형발전의 꿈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문제점을 다음과 같이 지적하고 지사님의 적극적인 관심과 낙후되고 있는 특수지역인 내수 북이 오근장 지역의 균형발전에 대한 대안을 요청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문제점으로는 청주공항 주변 복합신도시를 조성하려는 것은 정신적, 신체적, 재산적 고통을 참아온 지역을 개발하여 지역 균형 발전을 달성하기 위한 목적이 있는 것인데 침체된 지역의 균형 발전 취지를 철저히 무시한 점. 두 번째로 1억 800만 원을 들인 연구 용역에서 입지 여건의 타당성이 검증된 사업에 대하여 손바닥 뒤집듯이 바꿔버린 일관성 없는 사업 정책을 추진한 점. 세 번째로 변경 사업 대상지인 네오테크밸리 사업 예정 지역 내 기업인들과 지역 주민들이 결사 반대하고 있고 2021년 투자의향서를 낸 민간개발사는 아직까지 산단계획 승인 신청조차 제출하지 못한 상태로 민간개발사의 불확실한 사업 대상지에 대한 충청북도가 오락가락하는 사업을 추진하는 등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충북도는 여러가지 각종 규제로 지역 발전을 가로막는 제17전투비행단의 이전 계획을 추진하여 침체되고 있는 내수, 북이, 오근장 등 일부 특수지역의 균형발전 계획을 수립하여 추진해 줄 것을 강력히 요청합니다.